자, 영어 훈민정음. 자, 이번에는 칠십 번째, vocabulary 칠십 번째 어휘 dubious 이거였습니다. Dubious는 세 음절로 이루어졌습니다. Dubiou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마지막에 오유에스는 접미어고요. 아, 앞에는 dubi는 아, 어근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어떻게 우리말로 되어 있는지. 앞에 두는 우리말에서 두, 예, 두다, 이렇게 유지하다, 둘 이렇게 할 때 그 두다입니다. 두입니다. 그리고 비입니다. 비는 아, 비 앞에 비읍은 아, 비의 비읍은 바탕, 우리 발 있는 그 기본, 우리가 세상의 바탕 기본이다 이런 뜻이죠. 그 기본은 음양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두 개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또 어, 비읍은 어, 비, 아, 비읍이 아니죠. 비는 두 번째, 알파벳 두 번째거든요. 그 일부러 두 번째에다 갖다 놨습니다. 놨는데 그래서 두 개란 뜻이고 이, 어, 우주에서 변하지 않는 것 두 개를 얘기할 때는 이 bi, 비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음양이라고 또 얘기하기도 하고 두 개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어, 접미어 오유에스가 있습니다. 오유에스는 앞에 O는 어, 어, 다섯 번째 모음으로 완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완전한 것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 U는 세 번째 모음으로 우입니다. 그러니까 음, 우에서 이것도 또 정립된 걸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완전하고 정립되었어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뜻은 뭐냐면은 이렇게 우리말의 뜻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둔다, 유지한다 이라는 것은 항상 그 속에 두 개가 이었다 이런 말이에요. 두 개 있다. 아, 이 말은 우리말로 이렇게 해석을 해서 그런데 음, 아니, 우리말로 해석 아니고 영어로 표기를 이렇게 해서 그런데 그 원래의 아, 어떤 말은 이렇습니다. 일심이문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있는데 이게 대승기신론이라는 책에서 나오는 건데요. 대승기신론은 아, 불교 어, 승려 중에 어, 보살이라고 어, 칭호를 받은 마명보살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아스바고사라 그러죠. 아, 그분이 지은 책인데 아, 중국 뭐 양나라 때 진제 스님이라는 분이 한자로 번역을 했다 이런데 아마 그 원어는 두비 아니겠어요? Dubious.
라고 생각합니다. 아, 유지한다는 것은 항상 두 개가 있다. 이렇게 아마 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걸 이제 한자로 번역을 해서 일심이문이다. 이렇게 했을 겁니다. 일심이문이라는 말은 뭐냐면은 우리가 마음을 하나를 탁 내면은 그 마음 속에 항상 두 가지가 존재한다. 아, 이런 겁니다. 우리가 누구를 믿는다 이럴 때는 그 믿는 마음도 있지만 또 반면에 믿지 않고 의심하는 다른 마음이 또 항상 두 개가 존재하는 거죠. 뭐 그런 뜻입니다. 일심이문입니다. dubious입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그 뜻이 아, 모호하다, 아니면 의심스럽다, 아, 수상쩍다, 뭐 또 불확실하다, 뭐 이런 뜻으로 이제 사용이 되는 것입니다.